안녕하십니까? 장사원입니다. 자, 우리 2025년 국가직 9급 기출문제 해설 들어가겠습니다. 자, 장사원입니다. 장사원, 저는 여러분이 다 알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저에 대한 따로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자, 식용작물 올해 국가직 시험을 봤는데 문제가 전반적으로 쉬웠어요. 어려운 문제가 있었어요. <laughs> 예. 대표적으로 몇 번이냐면 6번, 11번, 18번 이 세 문제가 어려웠고요. 나머지는 그냥 주는 문제들이에요. 대부분이. 그냥 거저 주는 문제들. 자, 제가 언급한 이 세 문제는 출제자가 작정을 했어요. 여러분 그냥 찍으라는 문제였거든요. 아니면은 여러분 교과서를 이제 우리가 보통은 대학교 교과서를 거의 안 보는데 대학교 교과서를 꼼꼼히 확인해야지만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거든요. 안 그러면은 맞출 수가 없어요. 예, 그 수험생들이, 대한민국 수험생들, 여러분이 똑같은 시험 응시한 거의 대부분 수험생들이 대부분 모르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아, 나만 몰랐구나, 나만 찍었구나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모든 사람이 다 찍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유명한 스포츠 선수들 있잖아요. 그런 스포츠 선수들은 경기에 임하기 전에 이미 그 경기에서 승리를 하고 출전을 하게 돼요. 자, 이미 승리했다. 이런 마인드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예, 야구 선수가 자, 타석에 설 때 서기 전에 이미 뭐 한 거야? 나는 이미 홈런을 쳐놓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요? 이미 승리했다. 여러분 수험생도 똑같아요. 수험생도 이미 합격했다. 여러분들은 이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여러분은 머릿속에서 뭘 한 거야? 합격한 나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거기에서 또 어떤 상상을 하냐면, 내가 여러분이 주로 공부하는 그 수험서가 있을 거 아니야. 거의 대부분 컨셉으로 준비를 할 거예요. 예, 컨셉이 가장 좋거든요. 제가 자타공인이에요. 이거는 압도적으로 컨셉 책이 좋아요. 그러니까 컨셉 책에 있는 것들을 공부했고요. 그 책을 내가 내 머릿속에 다 집어넣었고 내가 공부한 곳에서 100% 출제한다라고 생각하고 시험장에 들어가신 거예요. 그리고 컨셉에서 나오지 않았다. 그런 것은 가볍게 찍고 나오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제가 세 문제가 여러분이 찍어야 되는 문제라고 했고요. 나머지는 다 맞아야 돼요. 그리고 세 문제가 예, 여러분의 운에 달려 있어요. 여러분의 운. 자, 여러분의 운과 노력 있죠. 여러분의 노력은 공무원 시험 합격에 있어 20%가 작용하고 운은 80%가 작용을 합니다. 예. 운이 20% 아니고요? 아니요. 운이 80%예요. 그 정도로 운이 중요해요. 특히나 시험에 임박할수록 여러분의 운이 더욱 중요해져요. 시험을 처음 시작할 때는, 여러분 공부 처음 시작할 때는 운은 0%야. 그때 운은 작용하지 않아요. 점점 공부를 하면 할수록, 시험에 임박할수록 여러분의 마인드 컨트롤 못하고 여러분이 슬럼프에 빠진다든가 아니면 여러분의 주위 환경이 좋지 못한다든가 그런 환경을 영향을 받는다든가 이런 것들, 그리고 내 마음이 계속 흔들린다든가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운에 영향을 주거든요. 거기에서 이미 실패를 했으면 시험에 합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말 유명한 스포츠 선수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이미 다 머릿속에서 상상 속에서 다 승리하고 들어가는 거야. 우리 시험도 똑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미 여러분 합격하고 들어가는 거야. 그게 뭔데? 그게 운이야. 그게 운. 그 운은 누가 만들어? 나 스스로가 만들어야 돼요. 자, 가보도록 합시다. 저 역시도 똑같아요. 저 역시도 여러분이 준비하는 모든 시험들을 다 합격했던 사람이지만 저한테 중요했던 건 요 운이었어. 이 운이 나를 합격시켰던 거거든요. 자, 갑시다. 1번. 중국에서 날아오는 비래해충이 아닌 것은, 자, 이 비래해충 문제잖아. 너무 쉽잖아, 그치? 비래해충 딱 네 가지가 있죠. 벼멸구, 흰등멸구, 혹명나방, 멸강나방. 쌀바구미하고 아무 관련 없죠. 이건 저장 중에 발생하는 해충이죠. 2번 옥수수 수염의 항산화 성분, 메이신이잖아. 너무 쉽죠. 자, 플라보노이드 성분이고 항산화 기능이 있다. 글루텔린은 뭔가요? 쌀에 포함된 단백질이죠. 쌀 단백질이죠. 쌀 단백질. 자, 프롤라민도 이거 쌀 단백질이죠. 쌀 단백질. 이거는 소화가 잘 되죠. 소화가 잘 되고 프롤라민은 소화가 안 되죠. 자, 솔라닌은 감자에 포함되어 있는 독소죠. 감자 독소. 자, 3번. 정답 3번. 자, 감자, 화기, 구조, 열매 틀린 것은, 자, 제가 이 감자를 발음할 때 뭐라고 했었죠? 감가지, 감가지라고 했었죠. 감가지. 가지과예요. 뭐랑 같이 생겼다고 했죠? 방토랑 똑같이 생겼다라고 했어요. 방울토마토 우리 먹잖아. 열매가 방울토마토가 똑같이 해요. 자, 열매 한 개에 한 개 종자가 있다고요? 우리 토마토 안에 종자 몇 개 있어요? 엄청나게 많아요. 토마토 안에 종자가 엄청 많아요. 200, 300개 정도. 예, 이 감자 같은 경우는 200, 300개 정도. 그러니까 한 개는 아니다라는 거죠.
1번 2, 300개를 굳이 기억하지 않더라도 우리 토마토 먹을 때 씨앗이 많이 보이잖아. 1번 줄기 끝에 꽃송이가 달리고 줄기 끝에 제가 감자꽃, 제가 이론 강의할 때 꽃, 감자꽃 이렇게 핀다고 했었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꽃자루가 4개로 이렇게 하나, 둘, 셋, 4개 정도로 갈라진다. 자, 암수술이 1개, 5개고요. 4번 열매는 장과 3cm. 방울토마토하고 똑같아요. 장과라는 거는 과즙이 많은 과일을 장과라고 하죠. 이런 거 틀리는 거 안 된다. 여러분이 방금 3번 문제가 좀 까다로울 수는 있는데, 예, 제가 방울토마토 이론 강의할 적에 그렇게 방울토마토에 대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틀리면 안 되지. 4번 정답 3번 벼화기 틀린 것은 약은 4개 방으로 돼 있다. 예, 꽃이 그 벼꽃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예, 총 수술이 6개죠. 예, 곱하기 6벼. 수술이 6개인데 여기에서 요 단면을 잘라보면 단면이 이렇게 생겼어요. 방이 1개, 2개, 3개, 4개가 있어요. 4개. 4개의 방으로 되어 있다. 그 안에 화분이 들어가 있고요. 자, 암수술은 1개, 6개이다. 자, 내형과 외형, 화기를 보호하는 형태이다. 요 밑에서 외형과 내형이 이렇게 있는 거죠. 외형 끝에 까락이 붙어 있고요. 자, 인피는 발생학적으로, 인피는 이쪽에 있죠. 밑에 인피. 영을 열어주는 역할. 꽃잎에, 발생학적으로 꽃잎에 해당된다. 자, 다음 5번. 고품질 쌀 특징 틀린 것은, 예, 정답 2번. 단백질이 7% 정도밖에 안 되죠. 이거 그냥 주는 문제죠. 수분 함량 16%, 아밀로스 20%, 지방산가 8에서 15, KOH. 자, 또 나머지도 네, 보시면 되겠죠. 그냥 주는 문제들. 6번. 정답 4번. 자, 밀. 틀린 것은, 자, 보통 밀은 A, B, D. 보통 밀은 이질 6배체로 돼 있죠. <clears throat> 이질 6배체 AA, BB, DD 이죠. 그래서 A, B, D 세 개의 게놈으로 구성되어 있다. 에머밀은 이질 4배체이다. 사실 여러분이 에머밀에 대해서는 볼 일이 없었죠. 예, 몰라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문제가 출제가 됐으니까 지금 보긴 하지만 예, 이 M1밀은 이질 4배체이다. 몰라도 상관없는 그런 거였다. 자, 출제됐으면 일단 확인하는 거다. 3번 보통 밀의 A게놈은, 예, A게놈하고 B게놈이 이질 4배체를 만들고요. 나중에 또 D게놈이 추가되면서 이질 6배체가 만들어지거든요. 자, 이렇게 A게놈은 1, 2개 밀에 해당되고요. D게놈의 조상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예, A게놈 1, 2개, 그리고 B게놈은 Aegilops speltoides, 그리고 D게놈은 Aegilops squarrosa, 얘네들이 여기서 유래가 되었고요. 여기로부터 AB, AA, BB, DD 이질 6배체가 만들어진다. 자, 존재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이렇게 존재하고 있죠. 자, 우리 교재에 있어요. 예, 우리 컨셉 교재에 들어가 있는 내용들이다. 중요하지 않은 내용들이라서 우리가 쉽게 간과할 수는 있다. 자, 7번 갑시다. 정답 3번. 좌지 현상이 일어나는 것은 얘가 보통 예, 우리 날짜를 보면은 3월, 6월, 9월, 12월이죠. 자, 10월 20일경에 추, 파, 맥, 그러니까 가을에 파종하는 보리를 이때 파종을 하게 되죠. 그러고 나서 얘가 여기에서 개화를 해서 수확을 하게 되는데, 근데 이런 경우가 있죠. 이 추파맥을 요때 파종을 해요. 예, 추파맥을 예, 봄에 파종했어요. 봄에 파종해서 얘가 수확을 해야 되는데 수확을 못하고 예, 얘가 좌, 지, 이 식물체가 퍽퍽퍽 쓰러져요. 꽃을 피우지 못하고 쓰러져 버려요. 월동 맹류에서 나타난다. 자, 원래 월동을 해야 되는데 월동하지 못했기 때문에 봄에 파종했기 때문에 나타난다라는 거죠. 자, 8번 갑시다. 정답 2번. 영양생장에서 생식생장, 영양에서 생식생장, 생육상 전환이 나타나는 시점. 이거 그냥 주는 문제잖아. 예, 유수분화기 때 출산 30일이겠죠. 이렇게 생육상 전환은 출엽 속도가 변한다. 5일마다 한 장이었던 것이 7, 8일마다 한 장씩 나오고요. 또 절간이 길게 신장을 하게 되고요. 수수절이 분화하기 시작하죠. 수수절 분화가 유수분화 시점하고 똑같죠. 엽령지수는 77에 해당되죠. 자, 9번. 정답 4번. 콩, 틀린 것은? 자, 유한신육형, 무한신육형이 있는데 무한신육형은 한계가 없다는 거죠. 영양생장이 끝나고 생식생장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영양생장이 지속되고 생식생장과 같이 가는 걸 무한신육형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자, 여기 콩이 자라는데 영양생장 하다가 생식생장으로 넘어가야 돼요. 근데 얘는 영양생장을 계속하면서 생식생장도 같이 가요.
이런 애들이죠. 이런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 빨간색은 이거는 영양이야. 빨간색 영양. 그리고 파란색은 생식생장. 파란색은 생식생장. 그러니까 지금 요게 무한신육형이란 말이죠. 무한. 계속 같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위쪽 마디에서 꽃이 피기 시작해서 위쪽이 아니라 아래쪽. 아래부터 여기서 이제 꽃을 피기 시작하는 거죠. 꽃이 지금 생식생장 파란색으로 표현했으니까 여기서부터 꽃을 피기 시작하면서 계속 올라가요. 자, 아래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위로 올라가는 거죠. 틀렸어요. 자, 자엽은 두 장이야. 그래서 쌍자엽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뿌리 혹이 콩과 공생을 하게 되죠. 표피 안쪽이에요. 표피 안쪽 후막세포층에 뿌리 혹이 착생한다. 유한 신육형은 대부분 마디에서 수일 내 동시에, 예, 유한 신육형은 동시에 꽃이 펴요. 동시다발적으로 꽃이 피고 동시다발적으로 등숙을 하게 된다. 10번. 정답 1번. 자, 수량 구성 요소 해당하지 않는 것. 등숙률. 이거는 벼에서나 적용하는 거지. 콩의 수량 구성 요소는 제곱미터당 개체수, 꼬투리수, 평균 잎수, 백립중. 요게 들어가야 되죠. 요게 빠졌죠. 주는 문제. 자, 11번. 11번이 역시 그 생소했던 문제이고 여러분을 좀 틀리라고 출제했던 그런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음 설명의 옥수수 기원과 관련해 가지고 염색체 수가 현재 재배 중인 종과 동일하고 자성화수가 2열이고 멕시코에서 이걸 영년생으로 분류를 하고 있어요. 이게 테오신트설이거든요. 자, 이 옥수수 기원설은 여러 가지가 있어. 테오신트설, 가마그레스설, 야생 유부종설 뭐 이런 것들, 삼부설 이렇게 있고요. 이게 이제 증명이 안 된 거라서 가능하면 어디까지나 이제 가설이란 말이야. 가설은 증명이 안 된 건데 이거를 출제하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출제자는 또 출제자 뭐 방식이 있는 거니까 검증도 안 된 거를 출제를 하고 있어. 자, 어쨌든 출제를 했으니까 또 우리는 맞춰야 되는 입장인 거고. 자, 테오신테설, 그리고 가마그레스설, 그리고 야생 유부종설 이렇게 있으니까 좀 찾아서 여러분이 짝짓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멕시코 지역에서는 영년생으로 보고 있다. 자, 테오신테에서 직접 선발됐다. 테오신트라는 식물에서, 테오신트라는 식물에서 직접 선발이 돼서 옥수수가 만들어졌다라는 설이에요. 자성화서가 2열로 되어 있고, 가마그레스는 가마그레스가 식물 이름이죠. 이 가마그레스에서 유래되었다라는 설이고, 이건 중앙아메리카에 분포하고 있다.
자, 염색체 수가 N은 18이다. M은 18. 얘는 N이 10이에요. N이 10. 옥수수 염색체 N은 10이죠. 그래서 옥수수 형태가 비슷하고 염색체 수도 같아요. 테오신트는. 가마그래스는 N은 18에 해당되고 교잡이 돼요. 얘도 교잡이 돼요. 테오신트도. 자, 야생 유부종설. 유부 있죠. 유부. 유부는 그 옥수수 종자 있잖아요. 옥수수 종자가 하나씩 하나씩 껍질로 쌓여 있어요. 그게 유부종설이야. 12번. 12번 정답 4번. 호밀 틀린 것은 건조한 사질의 척박지에서 밀보다 적응성이 낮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런 건조한 사질, 척박지에서 가장 잘 적응하는 맥류는 호밀이에요. 호밀이 가장 강해요. 화본과죠. 추위에 강하고. 자, 13번. 이것도 그냥 주는 문제죠. 정답 2번. 불완전미 옳은 것은 신백미. 쌀알 중심부의 백색이죠. 그래서 중심부의 신백이야. 신백. 중심에 백색이 나타났다. 자, 1 동할미 조기재배 등으로 고온 등숙한. 자, 조기재배 고온 등숙했을 때 약세 영화에서 나타난다. 이거는 배백미야. 배백미. 우리가 예. 여기가 배백미고, 배백미. 여기가 복백미. 여기가 신백미. 요 아랫부분이 하얀 건 기백미. 예. 여기가 하얀 것, 이쪽이 하얀 것, 가운데가 하얀 것, 아랫부분이 하얀 것. 그리고 전체가 우유빛깔처럼 나오는 거, 이거 유백미죠. 자, 쌀알 가운데가 복부로 나타난다. 여기가 뭐야? 쌀알 가운데가 나타나는 거. 쌀알의 가운데 복부죠, 복부. 복부가 백색으로 나온다. 예, 복백미죠. 복백미. 자, 표면이 우유빛깔이다. 우유빛깔, 유백미예요, 유백미. 됐습니다. 그 동할미는 이게 갈라질 할이죠. 예. 급속한 건조, 과도한 건조, 이렇게 건조가 지나쳤을 때 동할미가 나타나죠. 14번. 정답 2번. 생식생장기 틀린 것은 유숙기는 현미 전체가 투명하게 된 시기로 수정 후 31경, 이때는 우리 생식생장이 유, 호, 황, 완, 고숙기. 이때가 한 41경, 아니 40일이 아니라 31경이죠. 31경이 되면 황숙기가 되고, 한 41경이 되면 4, 50일이 되면 완숙기가 되고, 그 이후가 되면 고숙기가 돼요. 그러니까 이때 31경은 황숙기다. 황숙기, 유숙기 아니고요.
자, 1. 유수 분화기는 출수 전 30일이죠. 3. 수인기는 출수 전 10일경이죠. 출수기는 이삭이 지엽 엽초 속에서 나오는 시기다. 이것도 그냥 주는 문제. 이런 문제도 시간 끌고 할 것도 없죠. 그냥 바로 답 찍고 넘어가면 되겠지. 15번 정답 2번. 직파 옳은 것은, 자, 이 담수에서 파종 후, 자, 담수 물로 찰랑찰랑이죠. 물로 찰랑찰랑 상태에서 직파를 했어요. 그럼 파종 후 30일부터 2, 3의 중간 낙수를 통해서 도복을 경감한다. 자, 2번 선지를 여러분이 모른다라고 가정했을 때 나머지 볼게요. 1. 건답에서는 담수에 비해서 잡초가 적다. 건답에서 잡초가 많죠. 건답에서 잡초가 많죠. 이거는 알지. 3. 건답은 이양보다 질소 11항을 감비한다. 자, 건답하고 이양하고 비교했을 때 이양은 썰애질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물 빠짐이 잘 안 돼요. 근데 건답 같은 경우는 썰애질을 안 한단 말이야. 못 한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물을 줘도 물이 줄줄줄줄 흘러버려요. 지하로 줄줄 흘러가 버려. 그럼 비료분도 같이 흘러내려가겠지. 그러니까 건답에서 증비를 해야 돼. 감비가 아니라 증비를 해야 돼. 틀렸고요. 4. 담수는 사양질 토양이 건답은 식양 토양에 알맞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담수하고 이제 건답하고, 담수에서는 사양질이 아니라 식양질이야. 담수에서 식양질. 건답에서는 식양질이 아니라 사양질이고요. 자, 이런 정도는 여러분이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제 욕심인가요? 그래서 1, 3, 4번이 여러분이 알 수 있는 문장이고, 2번 같은 경우는 놓칠 수도 있을 거라고 보긴 해요. 예, 구체적으로 며칠, 몇 번, 이런 숫자가 며칠, 몇 번 이런 거 부담스럽거든요. 그러면은 나머지에서 여러분이 맞는다라고 하면 15번도 같이 맞을 수 있다. 16번 정답 4번. 자, 고구마 육묘 옳은 것은 순화 과정을 통해서 고구마 싹을 튼튼하게 자라게 할 수 있다. 자, 순화를 통해서 우리가 고구마 싹을 여기 고구마를 이렇게 묻어요. 땅속에다가 한 깊이 5cm로 여기서 싹이 쭉쭉쭉 올라온단 말이야. 이렇게 올라온단 말이야. 예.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온상을 만들었죠. 비닐 터널도 만들고 아니면은 그 비닐 하우스 안에다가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얘네들이 여기를 이제 잘라요. 한 5cm 정도 남겨놓고 한 30cm 정도 자라면 잘라서 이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거를 순화라는 것은 이 자연 상태에서 적응할 수 있는 그 과정을 순화라고 해요.
그래서 자연 상태에서 얘가 적응할 수 있도록 튼튼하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씨고구마는 열매로부터 얻는다. 이게 씨고구마 종저인데 이게 열매는 아니잖아. 씨고구마는 그냥 열매가 아니라 괴근이야, 괴근. 2번 비닐, 냉상, 용묘는 양열 재료를 넣었어요. 양열 재료를 여기다 넣었어요. 밑바닥에다 양열 재료를 이렇게 넣었으면은 이거는 냉상이 아니라 온상인 거죠. 온상. 냉상은 양열 재료를 안 넣었어요. 넣지 않으면 냉상, 넣으면 온상. 3. 싹이 어느 정도 자란 이후에 일조를 부족하게 하면 안 돼요. 싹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잎이 있단 말이야. 잎이 있기 때문에 광합성 해야 돼요, 얘네들도. 그럼 일조가 충분하게 공급돼야 된다. 17번. 감자 품종 아닌 것은 이거를 틀리면 안 되지. 이거 홍미, 감자, 고크마는 미로 끝난다 그랬죠. 고크미야, 고크미, 미로 끝나요. 수미는요? 이것도 미인데요. 제가 이거 이름 강의할 때도 그랬잖아. 수지, 우리 연예인 수지가 수미감자 광고를 여러 번 했어요. 요즘에는 수미감자 광고는 안 나오는데 한때 수미감자 광고를 많이 했었거든요. 수지가 나와서 수미감자 광고를 했어요. 감자칩 광고요. 감자야, 수미는. 자, 이렇게 미자가 들어가는 게 유일하게 감자에서 이게 하나가 있거든. 대표적으로 많죠. 이렇게 그 감자 품종, 남작, 남서, 대서, 대지, 자심 이런 것들이 제일 많이 재배가 되고 있어요. 수미도 그렇고. 이걸 다 암기할 필요는 없어. 이거 어떻게 암기해? 대신 이제 고크미 할 때 고크마는 미로 끝나거든. 18번 갈게요. 정답 3번. 피에 대해서 옳은 것은 3. 재배종의 원형인 물피. 자, 재배종 원형인 물피, 돌피는 키와 이삭이 작다. 키와 이삭이 작다. 보통은 재배종보다 원형이요. 예. 재배종보다 작은 게 일반적이에요. 재배종은 특정 부위만 더 키웠거든요. 예. 특히나 종실 부위를 키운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삭이 원형이 더 작아요. 1번 뿌리는 종근이 한 개라. 우리 그 잡곡이잖아. 잡곡은 종근이 한 개야, 한 개. 자, 이거 두 개가 아니라 한 개야. 자, 요거 해설이 잘못 나왔다. 한 개, 한 개. 2번 원산지는 멕시코 주변의 아메리카로 추정되고 있다. 자, 피의 원산지는 자, 인도를 중심으로 한 아시아예요. 인도를 중심으로 한 아시아권이 피의 원산지로 보고 있다. 틀렸고요. 자, 다른 화본과 작물처럼 당질이 주성분이고, 예, 맞아요. 다른 화본과처럼 당질이 한 70% 차지하고 있거든요. 70% 안팎. 그리고 단백질이 대략 한 10% 내외 정도 차지하고 있고요.
쌀보다 낮다. 쌀 같은 경우는 7%거든요. 낮다. 틀렸죠? 높아요. 쌀보다 단백질, 지방이 다 높아요. 쌀보다 단백질과 지방이 더 높다. 자, 이게 좀 여러분한테 생소할 수 있어요. 요거는 틀리면 안 되고, 그 다음에 2번 원산지 같은 경우는 사실 요 원산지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우리가 생각하지 않거든요. 요것도 까다로웠을 것 같고, 요거는 틀리면 안 되고요. 예, 요건 틀리면 안 되고. 예. 자, 18번이 여러분한테 부담이 됐을 것 같아. 자, 19번 갑시다. 정답 4번. 수량 증대 틀린 것은, 자, 수량 구성 요소는 수수, 영화수, 등숙률, 일립중 또는 천립중, 같은 말이죠. 일립중, 천립중. 자, 이들의 곱에 의해서 수량이 결정이 되는데, 이 수수가 증가하면은 영화수는 감소하고, 영화수가 증가하면 등숙률은 감소하고, 이런 관계가 되죠. 이렇게 하나가 증가하면 하나가 감소하고, 하나 증가하면 하나 감소하는 그런 관계죠. 그래서 일수 영화수가 증가하면 등숙률은, 영화수가 증가를 하면 등숙률은 감소해야 되겠죠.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틀렸어요. 1번 일수 영화수 증가를 위해서 단관 수중형, 영화수를 높이기 위해서는 수중형 품종을 선택하는 게 좋다. 수중형이 이삭도 크고 영화 개수도 많이 달리죠. 그러나 분얼은 적죠. 수중형이 분얼 개수는 적다. 2번 이삭수 확보하기 위해서 수수형 품종을 선택하고 밀식한다. 자, 수수형은 이 숫자가 이삭 숫자죠. 이삭, 이삭. 한자로 이삭 숫자야. 3. 무효분얼 발생을 억제하고 유유분얼 발생은 지연되지 않도록 한다. 그렇죠. 무유는 억제하고 유유는 제때 발생하도록 한다. 20번. 정답 2번. 자, 콩 같은 경우는 무배유 종자예요. 예, 무배유 종자야. 배유가 있으면 안 되지. 너무 쉽게 출제됐죠. 꼬투리가 붙었던 곳을 배꼽이라고 하죠. 배부에는 유와 유근 그리고 가운데 이 사이에 배축이라는 게 있고요. 중피 색깔은 우리 콩 중피 색깔이 단색, 노란색 단색으로 있는 경우도 있고 뭐 얼룩무늬가 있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보면은 문장 이런 것도 문장 되게 짧고 간단하게 해서 실제로 여러분이 문제를 10분 안에 이 문제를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문제들만 여러분을 당혹스럽게 했을 것 같다. 자, 이제 국가직은 끝났어요. 여러분이 제가 세 문제는 찍어야 된다라고 가정했을 때, 자, 보세요. 세 문제를 내가 찍는데, 찍어서 이걸 다 맞추는 사람이 있고, 다 틀린 사람이 있어요. 자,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다 맞추는 사람은 나머지 문제는 다 맞았다고 가정할게요. 자, 똑같이 노력을 했어요. 똑같이 나머지 17문제는 다 맞았다고 가정했을 때 이 세 문제를 찍었어. 자, 어떤 사람은 다 틀린 사람이 있고 다 맞는 사람이 있어. 이게 뭘까? 합격운이에요. 그냥 찍었는데 맞았어요. 최소한 3개를 맞지 못하더라도 2개를 맞았어요. 1개 갖고는 조금 약하긴 하지. 예, 3개를 찍었는데 2개가 맞았어요. 이 사람은 합격해요. 어떠한 경우든 이 사람은 합격을 해요. 합격 운이 따라왔거든요. 아시겠어요? 예. 자, 이제는 지방직 준비합시다. 자, 국가직은 끝났어요. 이제 지방직 준비하고 여러분이 반드시 합격하기를 바랍니다. 꼭 합격하세요. 이 합격은 뭐에 의해서 결정된다? 여러분의 운에 달려있다. 여러분의 세 문제에 달려있다. 여러분의 염원, 여러분의 소망, 간절함이 여러분을 합격시킵니다. 자, 올해는 꼭 합격하시는 해를 만듭시다. 수고했습니다.